거기에 대한 답은 yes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아미노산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생성을 촉진해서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음료를 마시게 되면 몸이 이완되고 편안한 기분이 유도되기 때문에 우유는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유 알레르기가 있거나 유당불내증이 있는 경우는 오히려 몸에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나 유당불내증이 있는지 살펴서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술을 잠이 안 온다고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술은 일시적으로 졸음을 유발할 수는 있지만 깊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수면을 위해서 술에 의존하는 것은 좋지 않은 습관이니 술을 의존해서 주무신다면 이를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한방의 침치료는 불면증 치료의 보조적인 치료 방법으로 널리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심장의 열이나 담의 열로 인해서 불면증이 왔을 때는 심한격, 담한격이라고 하는 혈자리를 사용해서 치료를 하고요. 생각이 많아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비정격을 취해서 치료를 합니다. 동의보감을 살펴보면 삼음교나 족규음혈이 불면증에 쓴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봐서 불면증에는 침치료를 보조적 치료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지만 일부 연구에서 보면 자기장의 영향 때문에 머리를 북쪽에 두면 두통이나 불면증 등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자는 방향을 추천하고자 한다면 왼쪽으로 누워 자고 머리는 동쪽 혹은 남쪽을 향해서 자는 것이 과학적인 면이나 전통적인 면 양쪽 면에서 긍정적으로 여겨지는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스럽게 수면 조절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족욕이나 반신욕은 인체에 있어서 물의 기운은 위로 올라가게 하고 불의 기운은 밑으로 내려가게 하는 것을 수승화강이라고 하는데 이 수승화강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수승화강으로서 뇌와 심장의 계통이 편안해지면 숙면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 잘 분비가 되기 때문입니다.